안녕하세요. 오늘 살펴볼 진주현의 루이스 리키와 제인 구달 어떠셨나요? 인류학과 영장류학의 입문서로 손색이 없죠. 루이스 리키와 메리 리키 및 그들의 둘째 아들 리처드 리키의 업적, 제인 구달과 다이앤 포시 그리고 비루테 갈디카스라는 루이스 리키의 세 천사 및 침팬지와 고릴라와 오랑우탄에 관한 간략한 설명, 일본 교토대학 연구팀의 보노보 연구, 일본의 고고학 날조 사건과 우리의 동물 복제 날조 사건, 고대 DNA 연구, 과학자와 대중매체와의 관계 등 그 많은 걸 부드럽게 연결한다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 어려운 걸 저자는 해낸 거죠. 유인원에 대한 간략하지만 정확한 개념 정리가 필요합니다. 원숭이와 유인원을 통틀어서 영장류라고 부르는데 원숭이는 꼬리가 있고 유인원은 꼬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원숭이 중 유일하게 꼬리가 없는 긴팔 원숭이인 기번은 원숭이가 아니라 유인원이죠. 다만 가장 작다는 의미에서 소형 유인원이라고 부르고 우리가 보통 유인원이라고 부르는 네 종류는 대형 유인원이라고 부릅니다. 단수형은 호미니드이고 복수형은 호미니다이인 대형 유인원에는 4속 7종이 있습니다. 인간과 가장 먼 관계의 유인원부터 언급해보면 퐁고속인 오랑우탄에는 보르네오 오랑우탄과 수마트라 오랑우탄, 고릴라 속인 고릴라에는 서부 고릴라와 동부 고릴라, 판 속인 침팬지에는 침팬지와 보노보, 이렇게 각각 2종씩 3속 6종이 있죠. 여기에 마지막으로 호모속, 즉 사람인 호모사피엔스 한 종이 추가됩니다. 약 3천만 년 전 구세계의 영장류는 원숭이와 유인원이라는 두 개의 큰 가지로 분기했습니다. 그리고 유인원의 가지에서 오랑우탄은 1400만 년 전부터 1000만 년 전 사이에, 고릴라는 1000만 년 전부터 800만 년 전 사이에, 침팬지는 700만 년 전부터 500만 년 전 사이에 갈라져 나갔으며 침팬지와 보노보가 분기한 것은 100만 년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원숭이와 유인원 정도는 구별할 줄 아는 게 각각을 연구하는 사람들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처음엔 피그미 침팬지로 불리다가 엄연한 하나의 종으로 인정받은 보노보는 성적인 행동으로 호기심의 대상이기도 하죠. 몇 년 전 한 학생이 유튜브 방송을 보여주면서 너무 창피한 것 아니냐고 묻더군요. 그 영상 제목이 아마도 섹스를 밝히는 원숭이를 아십니까? 였던 것 같습니다. 잘 모르겠으면 검색 한 번만 해봐도 알 텐데 어떻게 유인원인 보노보를 원숭이라고, 그것도 어른이 창피한 줄도 모른 채 당당하게 그런 제목을 다냐는 것이었죠. 모르는 사람은 또 그 영상을 보면서 새로운 정보를 얻었다고 생각하겠지만 그건 엄연히 거짓 정보이고 가짜 뉴스인 셈입니다.
화석 발굴에 평생을 바치면서 아프리카를 인류학의 메카로 만든 루이스 리키의 업적은 참으로 대단합니다. 하지만 그는 그보다 더 위대한 공헌을 인류에게 베풀었죠. 제인 구달, 다이앤 보시, 비루테 갈디카스라는 아름다운 세 천사를 우리에게 남겨놓은 겁니다. 전설 속 불사조의 탄생처럼 하얗게 재가 되도록 평생을 바친 그녀들의 희생 속에서 침팬지와 고릴라와 오랑우탄이 비로소 우리에게 의미 있는 존재로 새롭게 태어났죠. 본문에 관해선 파일만으로 충분하고 방송에서 언급할 것이 전무하기에 깔끔하게 오늘 방송은 여기에서 마치렵니다. 놀라셨죠? 잔소리 많은 제가 여기에서 끝내다니 저도 놀랐습니다. 살다 보니 이런 날도 있네요. 다음 시간부터는 루이스 리키의 세 천사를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